With the Brentford hat on, you, you see that Kane sets it off to Ndombele, and you just see Son, he's got no intention but into running behind, and when he runs in behind, the pace, the ability to touch across the centre half so they can't touch him, and the finish, that is why he's world class.
현재 전세계 축구팬들 사이에서 가장 화제인 선수는 단연 대한민국의 스물여덟 살 청년 손흥민입니다. 축구선수 인생의 전성기에 돌입한 손흥민의 활약은 그야말로 눈부실 정도인데요. 브렌트포드와 영국 리그컵 준결승에서 이 대 영의 쐐기골이자 그의 유럽 무대 통산 백오십 호 골을 기록하며 무관의 팀 토트넘을 우승 기회의 팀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토트넘으로서는 십삼 년 만에 타이틀 획득의 찬스가 온 것인데요. 상대적으로 나쁘지 않는 맨시티가 결승 상대로 결정되었습니다. 맨시티를 상대로 아홉 경기에서 여섯 골을 뽑아낸 선수, 바로 손흥민이 있기 때문인데요. 맨시티 킬러인 손흥민으로서도 상대가 맨시티로 결정되었다는 점은 흡족한 결과라고 생각할 듯합니다. 단판 승부로 펼쳐질 사월 결승 경기의 무대는 얼마 전까지 토트넘의 홈구장으로 사용되었던 웸블리 스타디움인지라 당일 토트넘과 손흥민 선수의 자신감은 충만할 듯합니다. 이처럼 출전하는 경기마다 빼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는 손흥민 선수에 대한 관심과 주가는 나날이 높아져만 가고 있는데요. 소속 리그의 나라인 축구 본고장 영국 매체들은 물론이고 그가 프로 데뷔를 시작했던 독일의 언론 매체들도 들려오는 손흥민 소식에 감탄과 뿌듯함의 기사를 싣고 있는 중입니다. 독일 매체 키커는 손흥민의 카라바오컵 준결승전 골을 두고 손흥민이 모든 걸 깔끔하게 정리했다는 타이틀의 기사를 싣고 그의 활약을 집중 조명하기도 하였습니다. 유럽뿐만 아니라 중국, 일본, 베트남 등 아시아 여러 나라들과 아프리카, 아메리카 대륙 등을 가릴 것 없이 축구지면에는 손흥민의 사진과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또 육 일엔 스페인 매체 마르카가 손흥민을 두고 레알 마드리드와 토트넘이 만날 것이라고 주장했고, 레알 마드리드의 소식을 주로 다루는 스페인 매체 디펜사 센트럴도 지단 레알 마드리드 감독이 구단의 손흥민 영입을 요청했다는 기사까지 보도하였는데요. 전 세계에서 가장 눈에 띄는 활약을 펼치고 있는 손흥민에 대한 레알 마드리드의 영입 가능성 기사는 어쩌면 지극히 당연해 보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손흥민의 레알 마드리드 영입설을 실은 유럽 매체들의 기사들을 접한 일본인들은 어떠한 반응을 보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손흥민은 레알에서도 충분히 활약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아자르가 대실패했는데 그보다 못한 손흥민을 영입할 일이 없잖아. 공짜로 준다면 벤치 정도에 둘 수 있겠군.
너 바보냐? 지금 만약 손이 레알에 가도 주전이다. 지금 손보다 좋은 플레이어가 레알에 누구 있는가?
피케골 없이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경쟁을 펼치는 선수니까 레알도 탐을 내는 것이다. 하지만 이번 시즌까지는 적어도 토트넘에 남을 것 같다. 레알로 간다면 천문학적인 액수가 될 것인데 레알이 돈을 낼 수 있을까?
레알에서 제안이 없었다는 사실이 더욱 이상한 일이지. 라리가의 윙어로서도 문제없는 실력이고 스폰서나 부가적인 상업적 제안이 아니라 순수하게 실력으로 인정받는 느낌이 든다. 아무튼 소문 정도에 지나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손의 득점력은 마드리드의 윙어에 충분할 것이기 때문에 소문이 나는 것 같다. 세 살 정도만 젊었으면 정말로 영입을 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추측성으로 끝날 이야기가 아니다. 이번 시즌 손은 프리미어에서 매경기 득점을 하고 있다. 손이 이적하면 쿠보보다 먼저 레알의 주전 데뷔가 현실적이다.
국적과 외모로 상당히 손해보고 있는 것은 부정할 수 없다. 영국 출신의 꽃미남이었다면 슈퍼스타가 되었을 텐데. 손은 축구선수로 전성기의 이십팔 세이다. 레알은 왼쪽 윙어의 보강이 필요하다. 손흥민은 세계적으로 봐도 살라 다음 실력이다.
현재 살라보다 위에 있다고 생각한다. 피케이골을 제외하면 살라는 손의 절반 득점이다. 손은 스나이퍼처럼 비정상적으로 슈팅 대비 득점률이 높다. 케인과 다른 선수들에 대한 배려를 하지 않았다면 득점은 지금보다 훨씬 높았을 것이다.
딱히 레알이 아니어도 올 시즌 스퍼스의 우승을 노릴 것이기 때문에 갈 필요가 없지 않을까.
레알에서 제안이 왔다는 사실은 굉장한 일이다. 하지만 가지 않는 것이 행복할 것 같다.
지금 레알에서 제대로 골을 넣는 선수는 벤제마뿐이고 정말로 손흥민의 이적이 이루어질지도 모른다.
음바페의 홀란드가 이상적인 레알의 영입인 것 같지만 금전적으로 영입이 어려울 수도 있다. 손흥민의 영입이 더 쉬울 수도 있다.
발밑에 공을 받아 뒷공간에서 달리기밖에 할 수 없는 손흥민을 B클럽에서 도대체 어떻게 쓰려고 영입한다고 하는 건가?
아주 불쌍한 녀석이네.
아시아인도 큰 무대에서 통할 수 있다는 것이 입증되었다. 전성기의 오쿠보도 비교할 수 없는 굉장함.
손이 레알 마드리드로 간다면 후보군은 자연스럽게 퇴단이 결정되는 순서가 아닌가. 손흥민이 잘하는 건 인정하겠지만 후보군의 미래가 불투명하다는 게 분하다.
손은 월드 클래스의 선수라고 생각하고 레알에 가서도 활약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실제로 레알에 가면 어떤 활약을 할지 개인적인 관심이 있다. 모드리치와 베일도 토트넘에서 레알로 넘어갔다. 손흥민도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
레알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굉장하다. 스퍼스에서 결과를 충분히 내니까 레알에서도 통할 거라 생각해.
손흥민의 영입은 전력의 향상으로 우승을 열망하는 영입. 쿠보군의 영입은 마케팅으로 영입. 단지 그뿐이다.
쿠보군에게 손 정도 활약을 바라는 건 무리겠지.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비야레알에서 경기에 나오지 않으니 수준이 더욱 내려간다. 쿠보와 손흥민은 포지션도 전혀 다르고 실력도 비교가 되질 않아. 손흥민의 이 소식은 이뤄지지 않을 것이다. 지단 감독이라면 우선 프랑스 출신의 더 젊은 선수를 붙잡지 않을까. 이유 프레임 문제도 있고 말이야.
손흥민 정도는 레알에서 이유 프레임 문제를 걱정하는 수준의 선수가 아닌 것 같은데. 쿠보가 아무리 재능이 있어도 결과를 남기지 않으면 어쩔 수가 없다. 제대로 결과를 내고 제대로 평가받기를 기다려야 한다. 비유럽 선수가 레알로 온다면 쿠보의 자리는 어쩔 수 없이 사라질 수밖에 없다. 아니면 일본 국적을 포기하거나 굉장한 활약을 펼치거나.
왜 하필 한국인이란 말인가. 쿠보군이 정말로 각성을 해야 할 시점이 오는 것 같다.
손흥민의 이적과 쿠보의 퇴단은 왠지 같이 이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 불길한 느낌이 든다.
프로의 세계는 오로지 실력만이 정답이라고 할 수 있다. 손흥민이 지금 당장 오진 않겠지만 손이 입장을 한다면 쿠보는 지금보다 어둡다는 사실은 쉽게 예상할 수 있다.
손흥민과 쿠보의 거취가 묘하게 맞물린 레알 마드리드의 이적 소식은 어떻게 결론이 날지 사뭇 궁금해집니다. 미래의 일은 알 수 없지만 레알 마드리드의 새로운 갈락티코 플랜안엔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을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무엇보다 손흥민 선수의 부상 없는 활약을 응원하며 이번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세상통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